안녕하세요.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. 우리는 바람피운 배우자를 대할 때 계획적이고 가식적이고 전략적으로 가면을 쓰고 대해야 합니다. 예전처럼 우리가 진실되게 내 감정을 다 내보이면서 배우자를 대하면 돌아오는 것은 뒤통수뿐일 겁니다. 이미 내가 알던 예전에 그 내 배우자는 죽었고 아주 질적으로 다른 사람이 내 옆에 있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. 같은 의미에서 어, 내 남편은 이래야지, 내 와이프면 당연히 이러겠지? 라는 그런 당위성을 가지고 접근을 해서도 안 됩니다. 아주 다른 사람이 된 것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당연한 것이 상대방이 생각하는 당연한 것일 리가 없습니다. 아주 다른 생각을 가지고 살게 된 사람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바람피운 배우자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첫 번째는 추궁과 경고입니다. 특히 어, 아직 증거도 없을 때 추궁하고 경고하는 것은 오히려 내가 원하는 결과에서 더 멀어지게 만들고 한참 헤매는 결과를 초래하거든요. 어, 증거가 없으면 증거부터 잡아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내 옆에 있는 배우자가 예전에 내가 알던 내 사람인 줄 알고 말로 어떻게 구워 삶아보려는 시도를 자꾸 합니다. 그래서 뭐가 조금이라도 나오면 이거 가지고 쪼르르 가서 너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뭐 그년이랑 간 거 맞지? 이거 이 인분 누구랑 먹은 거야? 너 엊그저께 그년이랑 또 놀았지? 막 이렇게 하면서 추궁하고 인정하라고, 인정하라고 자꾸 강요를 하게 돼요. 그런데 어, 우리가 증거가 없는 상태에서는 배우자가 절대 인정을 안 합니다. 그리고 상간자에 대해서 정보가 없을 때도 어떤 분들은 빨리 상간자 전화번호 내놔라, 이름을 불어라, 그놈이랑 언제 만났냐 막 추궁을 하게 되는데요. 그때도 배우자 입에서 절대 진실이 나오지가 않죠. 이게 참 당해봐야 아는 건데요. 안 당해본 분들은 아직도 내 배우자가 내 사람인 줄 알고 이 똑같은 실수를 매번 저지르고 있으세요. 참 안타깝습니다. 그리고 경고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너 한 번만 더 그녀 만나봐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라고 아무리 경고를 한다 한들 그 뒤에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별로 무서워하질 않습니다. 내가 증거도 없는 상태에서 상간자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태에서 아무리 넌지시 경고를 하든 대놓고 경고를 하든 바람난 배우자는 나의 경고를 무서워하지를 않죠. 그래서 바람 피우는 것 같다, 혹시 딴 사람이 생겼나 하는 초기 발동이 된다면 무조건 일 순위는 증거 잡는 것이고요. 추궁하고 넌지시 경고하고 애둘러서 말하면서 내가 알고 있으니까 너 스스로 정리해라 식으로 기회를 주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두 번째는 내쫓기 또는 가출입니다. 바람 피운 배우자에게 증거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추궁을 하고 뭐 상간자 소송도 하고 내가 알고 있다 이렇게 딱 알리면 어, 배우자가 아이고 들켰구나, 아이고 나 쫓겨나게 생겼구나 싶어가지고 무릎 꿇고 이혼하지 말자고 싹싹 빌 것 같잖아요. 그런데 생각보다 바람피운 배우자들은 반성도 없고 인정도 안 하고 그렇게 막 사과하거나 성찰하는 것처럼 보이지를 않습니다.
차라리 눈에 안 띄었으면 좋겠는데 자꾸 집안에서 알짱알짱거리고, 차라리 예전처럼 밖에 나가서 외박하고 그지랄하고 돌아다니든가, 왜 그렇게 따박따박 집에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진실되게 반성도 안 하면서 꼭 밥때 되면 들어와가지고 밥 차리게 만들고, 정말 막 너무 성질이 나는 거예요. 막 그 밖에 나가서 뭔 지랄 하고 돌아왔는지 내가 다 아는데 내 새끼한테 막 뽀뽀하고 막 이런 꼬라지를 보면은 막 울그락불그락 내 얼굴이 붉어지고, 저 인간 어쩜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나. 상가자 정리한 것 같지도 않은데 왜 저렇게 가정에 충실한 척하면서 너무너무 가식적이고 막 미쳐버리겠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저 인간만 안 보면 내가 살 것 같다 싶어가지고 집에서 내쫓습니다. 그런데 내쫓은 배우자 어디로 가겠어요? 시댁이나 뭐 처가나 이런 데로 가겠죠. 그러면 딱 내쫓았는데 막상 내쫓은 다음에 이 인간 얼굴을 이제 보잖아요. 애 보러 올 거 아니에요. 보면은 얼굴이 번지르르 해가지고 막 모양새가 더 좋아진 거야. 막 잘 먹어가지고. 그러니까 시댁으로 남편을 내쫓았는데 시어머니가 말로는 나한테 전화 이제 통화하면은, 야, 여기서 제때제때 퇴근하고 이제 그년이랑 끝난 것 같아. 걱정하지 마라. 내가 여기서 잘 지켜보고 있으니까 어, 너 화 풀리면은 언제든 들어오라고 해라. 내가 그때까지 얘 감시 잘하고 있을게. 이혼하면 안 되지. 막 하면서 막 달래줬어요. 그런데 이 인간 얼굴을 딱 보니까 아이고 세상에 시어머니가 밥을 얼마나 잘 해가지고 쳐먹였는지 얼굴에 기름이 잘잘 도는 거야. 그러면 또 이제 시어머니한테까지 열이 받는 거예요. 이 인간 내가 내쫓았더니 시어머니는 또 나한테는 어, 내가 혼쭐 내줄게 하더니 자기 아들 굶을까봐 뜨순밥 해줘가지고 막 저녁마다 먹이고 이 인간이 얼굴이 더 피고 더 편하게 사는 거예요. 그리고 시어머니가 나한테 거짓말을 하는 거죠. 제깍제깍 들어오긴 뭘 제깍제깍 들어와. 나가가지고 그년 만날 거 다 만나고 데이트도 하고 놀고 할 거 다 하고 돌아다니면서 시어머니랑 자기랑 입 맞춰가지고 그 여자 정리했다고 하는 거잖아요. 그게 또 내 눈에 다 보이니까 이 시어머니까지 미워지고 남편도 너무 꼴보기가 싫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들어오라고 하고 싶은데 들어오라고 하면 이 인간이 들어올까? 그것도 잘 모르겠는 거예요. 이제 와서 내가 들어오라고 하자니 내가 자존심이 상하고, 그렇다고 이 사람이 나한테 들어오고 싶다고 빌지도 않는 거예요. 나가 있으니까 이 인간은 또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겠지. 아, 나오니까 너무 편하다. 싱글 생활 너무 편하다. 엄마가 해주는 밥 너무 뜨섭고, 어? 어, 이제야 내 집에 온 것 같네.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막 편하니까 집에 들어가고 싶다. 이렇게 나한테 애걸복걸하고 애원하지도 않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제 와서 아, 이 사람이 내가 좀 드려야 어, 이 사람에 대한 감시도 되고, 지금 내가 혼자 독박육아 하는 것도 생각해보니까 너무 억울한 거야. 나가서 얘는 계속 그냥 만날 것 같아. 그래서 들어오라고 하려면 내가 또 굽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남편을 데리러 가든지 들어오라고 하든지 해서 하면은 남편은 또 약간 의기양양해집니다. 그래, 너 나 없이 못 살겠지? 이런 태도로 이제 보이는 거예요.
그리고 시어머니는 또 한마디 거들죠. 아유 그래 잘 생각했다. 둘이 살아. 그냥 정리했대 하면서 이 바람피운 남편보다 옆에서 한마디씩 거드는 시어머니가 더 <laughs> 얄미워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바람피운 배우자를 내쫓고 싶다라는 분한테 제가 절대 내쫓지 마시라. 지발로 나가면 나가는 거지 내쫓으면은 내쫓은 사람이 더 후회한다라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. 왜냐하면 내 앞에서 얼쩡얼쩡거리는 거 꼴보기가 싫잖아요. 그거 없어진다고 해가지고 내 머릿속에서 싹 지워지고 마음 편안해지는 거 절대 아니거든요. 이 인간이 그년이랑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그게 확인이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게 확인이 안 되면 눈에 안 보이면 더 미쳐버립니다. 집에 있으면 차라리 얘가 외박이라도 안 하고 대놓고 그 여자랑 집에서 카톡하고 이런 일은 없잖아요. 내쫓으면요 더 많이 만나고요 상간녀와 더 붙습니다. 그래서 절대 내쫓지 마시고 어, 내쫓을 거면 진짜 별거하고 이혼한다는 각오를 했을 때 내쫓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내쫓기도 이런데 가출은 어떻겠어요? 가출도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죠. 가출해서 나왔는데 배우자가 나한테 들어오라고 싹싹 빌면은 못 이기는 척하고 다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. 만약에 내가 애들도 놓고서는 막, 어, 너 한번 엿먹어봐라 하고 가출을 했어. 그런데 배우자가 나한테 들어오란 소리도 안 하고 오히려 이 애 버리고 갔냐나 네가 유책 배우자다 하면서 기고만장해서 나한테 이혼하자고 발광을 떠는 거예요. 이런 상황에서 내가 배우자가 들어오라고도 안 하고 오히려 막 나한테 이혼 소장을 날리고 비번을 바꿔버리고 이런 경우가 너무너무 흔합니다. 그러니까 내쫓기든 가출이든 내 마음의 정리가 다 되고 정말 이제는 이혼해도 된다라고 마음이 차분해졌을 때 그것들을 실행을 해야지, 홧김에 감정적으로 내쫓거나 가출을 하면은 나중에 굉장히 후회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 꼭 어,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폭행입니다. 우리가 폭행이 막 바람피운 배우자를 대놓고 두들겨 패고 막 이런 사람들은 잘 없어요. 근데 이 사소한 폭행도 가정폭력으로 다 처벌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. 어떤 경우에 많이 이런 게 벌어지냐면요. 특히 남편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아내에게 막 추궁을 하잖아요. 그런데 아내가 절대 입을 안 여는 거예요. 상간자에 대해서도 얘기를 안 하고 절대, 어, 인정을 안 해. 그러면 막 인정해. 왜 인정을 안 해? 바른대로 말하란 말이야. 이렇게 하다가 화가 나가지고 한 대 뺨을 때린다든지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. 그러면 맞은 사람이 맞고선 가만히 있겠어요? 요즘 여자들이 맞고선 가만히 있는 여자가 어디 있어요? 바로 일일이 신고하고요. 빨갛게 된 거 사진 찍어가지고 가정폭력으로 막 접수를 합니다. 그리고 일일이 현-, 현장 출동하면요. 일일이 신고한 거는 반드시 출동하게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와가지고 또 경찰 앞에서 또 막 이런저런 설명도 해야 되지. 그러면 또 여경이 같이 와가지고 여경은 아내를 이제 상담을 하거든요. 그러면 아내가 어, 저, 저 사람 너무 평소에도 폭력성 있었고 평소에도 물건 많이 던졌었고 애 보는데 저 이렇게 저를 폭행하는데 무서워서 못 살겠다고 그 임시조치 좀 해달라고 하면서 접근금지 임시, 임시조치 같은 거를 해달라고 해요. 그러면 그거 이제 접수해가지고 가면은 남편분들이 오히려 집에서 쫓겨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바람 피운 아내 추궁하다가 내가 어떻게 하다가 좀 이렇게 됐는데 이거 가지고 내가 가정폭력범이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쌤쌤이 된 거잖아요. 아내는 외도를 했고 나는 가정폭력 어, 유책 배우자가 됐고, 이렇게 되면 이혼 그 소송에도 굉장히 불리해지고, 바람 피운 여자는 뜨순 밥 먹고 따스한 집에서 내 새끼랑 같이 룰루랄라 사는데, 바람 피우면서 사는데 나만 쫓겨나가지고 이상한 데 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 홧김에 손 올리지도 마시고요. 물건 집어던지시는 것도 절대 안 됩니다. 차라리 아내와 대화를 하지 마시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. 차라리 상종을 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또 많이 벌어지는 경우가 핸드폰을 빼앗다가 많이 벌어져요. 어, 너 이리 핸드폰 내놔봐 하고서는 핸드폰을 막 빼앗다 보니까는 손모가지도 비틀게 되고 막 집 나가겠다는 와이프 여기 팔뚝을 꽉 잡아가지고 여자들 멍이 잘 들잖아요. 시퍼렇게 막 멍이 들었어. 그냥 잡았을 뿐인데 멍이 막 드는 거예요. 그럼 멍만 들어도 전치 이 주거든요. 전치 이 주 나오면 이건 폭행도 아니고 상해입니다. 그래서 남편분들이 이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힘을 꽉 이렇게 했다가 어, 난처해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어, 아내와 물리적인 충돌 무조건 하면 안 되고요. 특히 어떤 약은 아내들, 교활한 아내들은 가정폭력을 막 이렇게 불러일으켜요. 야, 쳐봐, 쳐봐 하면서 막 쳐보라고 막 이래. 그러면 내가 못 칠 것 같아 하면서 치는 거예요. 그렇게 돼서 이제 바람피운 아내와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죠. 배우자와 대화를 해서 얻을 거는 없다고 생각하시고, 꼭 이렇게 말을 섞다 보면은 감정이 격해져서 폭행이 일어나니까 격해질 상황을 안 만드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. 더 이상 배우자를 진심으로 진실되게 예전처럼 대해가지고는 이 배우자 외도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. 모든 것을 계획하에 철저하게 계산된 행동으로 해야만 이 일에서 내가 어, 걸려 넘어지지 않고 내 뜻대로 이 일을 끌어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행동하기 전에 생각하시고 어, 항상 이렇게 좀 알아보시고, 우리 카페에 들어와서 조금만 이 흐름을 보셔도 내가 지금 해야 될 게 무엇인지가 보이실 거예요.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이 쓴 글도 있으니까요. 이거나고거나 카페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안녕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